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. 부산은 지금 비가 내리고 있고 바다는 물결이 비교적 높게 이루고 있습니다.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이제 기성을 부리던 늦더위도 한풀 꺾이겠지요. 올해는 장마에다 폭염으로 해서 농산물 값이 많이 올라 비쌉니다. 과일값도 비싸고 채소값은 더 비싸고, 그래서 더위에 짜증나는 우리 서민들의 짜증을 더해주고 있죠. 이제 이 비가 끝나고 나면 가을이 오고, 그러면 채소도 과일도 값이 안정이 되지 않겠습니까? 좋은 날이 있기를 기다리고 가을을 맞을 준비를 합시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항상 기도하며 나보다 못한 사람을 위해 배려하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